배 200g 6주 섭취 시 기침 빈도 32% 감소, 기관지 염증 20% 개선 효과가 확인됐습니다. 가을은 배의 맛과 영양이 가장 뛰어난 제철입니다. 첫 번째 효능입니다. 서울대 연구에서 기관지염 환자 28명에게 매일 배 200g을 6주간 섭취하게 했습니다. 그 결과 기침 빈도가 32% 줄고 기관지 염증 지표가 20% 개선됐습니다. 두 번째 효능입니다. 중국 북경대 연구에서 천식 환자 35명에게 배 추출액을 8주간 제공했습니다. 폐 기능 지표 FEV1가 15% 향상되고 호흡 곤란 점수는 18% 줄었습니다. 그런데 배가 간 해독까지 돕는다는 사실 아셨나요? 잠시 뒤 공개합니다. 섭취법은 하루 1개에서 2개 권장하며 생으로 먹거나 즙, 샐러드로 즐기면 좋습니다. 특히 껍질에 루테올린이 풍부해 기관지 보호에 효과적입니다. 단, 당뇨 환자는 과다 섭취를 피하세요. 배가 간 해독해주는 효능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도쿄대 연구에서 음주 습관이 있는 성인 30명에게 배주스를 4주간 제공했습니다. 그 결과 알코올 분해 효소가 19% 증가하고 간 손상 지표 ASTALT가 16% 개선됐습니다. 품질 좋은 제철 배 정보는 설명란에서 확인하세요. 여러분은 배를 어떻게 드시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도 제철 건강 정보와 검증된 효능 이야기를 이어갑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